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고라 후손의 노래. 만민들아 귀를 기울여라. 만백성의 이 말을 들어라. 낮은 사람 높은 사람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모두 다 들어라. 내 마음의 생각은 슬기를 지녔고 내 입의 말에는 지혜가 담겼다. 내가 속담에 귀를 기울이고 수금을 뜯으며 수수께끼를 풀리라. 악을 꾸미는 자들이 나를 뒤쫓고 노려보아도 이 곤경에서 나 어찌 두려워하리. 한가 돈 많음을 자랑하며 재물을 믿는 그들이거늘 하나님께 돈을 바친다고 죽을 목숨을 살려주시냐. 목숨값은 엄청난 것, 그 값을 치르기는 감히 생각도 못할 일. 저승길을 가지 않고 영원히 살리라고 생각도 마라. 지혜로운 사람도 죽고 어리석은 자 우둔한 자 모두 죽는 법이다. 두고 가는 재산은 결국 남의 것, 그들이 땅에다가 제 이름 새겼더라도 그들의 영원한 집 언제나 머물 곳은 무덤뿐이다. 사람은 제 아무리 영화를 누려도 잠깐 살다 죽고 마는 짐승과 같다. 제 잘난 멋에 사는 자가 이렇게 되고 제 잘난 제 말만 내세우는 자도 이렇게 되리라. 양이나 소가 끌려가 죽고 말듯이 죽으면 물려 저승으로 곧장 가리라. 올바른 자가 그들을 다스릴지니 아침에 곧 모습 사라지고 영원히 저승을 벗어나지 못하리라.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목숨을 구하여 죽음의 구렁에서 건져 주시리라. 누가 부자 되었다 해도 그 가문이 명성 떨친다 해도 너는 시세우지 마라. 죽으면 재산을 가져가지 못하고 명예도 따라 내려가지 못한다. 세상에서 잘 산다고 스스로 축복하고 복스럽다고 사람들이 칭송한들 그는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할 곳 조상들이 모은 그곳으로 가고 말리라. 사람은 제 아무리 영화를 누려도 잠깐 살다 죽고 마는 짐승과 같다.